30번 문제는 이 말을 잘 이해를 못해서 못 푸는 경우가 많아. 이게 원소 n에 대해서 x의 부분 집합 중 n을 최소의 원소로 갖는 모든 집합의 개수를 fn이라 하자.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를 잘 몰라가지고 틀리는 거지. 근데 이걸 이해하기가 제일 좋은 건 보기에 있는 기역이야. 이것을 그대로 저 문장에 맞게끔 고쳐서 쓰면 얘가 무슨 말이냐면, 얘는 fn이라 하자를 거꾸로 해석하면 얘가 뭐냐면 원소 8에 대해서 x의 부분 집합 중 이 원소 8을 최소로 갖는다는 거야. 이 원소 8을. 그러니까 이 원소 8이 x 부분 집합에 들어있는 것 중에 그 원소 중에 최소가 되어야 된다는 거지. 즉 얘는 무슨 말이냐면 8보다 작은 건 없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8로 시작하는 부분 집합들 다 구해봐 라는 거지. 8보다 작은 수는 있어서는 안 된다 그 말인 거야. 그럼 얘를 어떻게 빨리 구하면 되느냐? 8이 제일 작아야 되잖아. 그러면 나는 이걸 8보다 큰 것들의 부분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돼. 즉 10 이하의 자연수들의 모임이 x인데 이것의 부분집합은 일단 2의 10승이잖아. 그치? 그런데 일단 나는 8이 제일 작아야 돼. 그러면 8보다 큰 수들로만 이루어진 부분집합. 즉 1에서부터 8까지는 다 지워버리는 거지. 1에서부터 8까지는 원소로 갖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한 후에 그 부분집합에다가 8을 추가만 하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즉 얘는 1에서부터 7까지는 원소를 가져서는 안 되고 8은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돼. 그 말하고 똑같은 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이렇게 4개구나. 이것을 F8이라고 하자라는 말이구나 라고 기역을 통해서 확인하는 거지. 이 문제를. 그럼 이게 이해가 됐다면 이제 니은 디귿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기역은 참이 돼요.
그러니까 원소 8에 대해서 X의 부분 집합들 중에 그 8을 최소의 원소로 갖는다. 그러니까 그 수많은 1024개의 부분 집합들 중에서 8이 제일 작은 원소인 거 찾아라. 그럼 8이 제일 작으려면 그 집합 중에 1에서 7까지는 원소가 있어서는 안 되고 8은 반드시 원소로 갖는 것. 그러니까 2의 10승에서 8을 빼주면 되는 거죠. 8가지를 빼주면 되는 거야. 그렇다면 이제 니은은 이해하기가 조금 수월해지지. 자, 니은은 무슨 말이냐면 A하고 B가 X의 원소인데 A라는 숫자가 B라는 숫자보다 작은 수이면 FA와 FB의 사이즈를 비교하니까 FB가 더 크다 그 말이야. 그럼 봐봐. 얘는 하나만 반례를 들면 끝나. 2하고 3 비교할게. 그럼 이렇게 되었을 때 F2와 F3의 사이즈가 어떻게 될지를 생각해 주면 돼. 그러면 이 2라는 녀석이 최소의 원소가 되려면 어떻게 되어야 돼? 나는 전체 2의 10승 중에 반드시 1이라는 원소는 가져서는 안 되고 2는 반드시 가져야 돼. 반드시 가지는 것도 빼줘야 되고 안 가지는 것도 빼줘야지. 그래서 얘는 2의 8승이 되죠. 자, 그런데 요 녀석, 이 3이라는 녀석이 최소가 되어야 돼. 그러려면 얘는 전체 2의 10승에서 1과 2는 반드시 가지지 않아야 되니까 두 개를 빼지. 그리고 3이라는 녀석은 반드시 가져야 되니까 하나를 빼야 되죠. 그럼 얘는 2의 7승이 돼요. 아까 구했던 2의 8승이 F2인 거고 얘가 F3이잖아. 사이즈 F2가 더 커야 되죠. 그래서 니은은 거짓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기역과 니은을 통해서 우리가 다 이해했다면 요 정도는 금방 풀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초록색으로 한번 이쪽에다 풀어주면 F1이라는 것은 1이 최소 원소여야 되니까 2의 10승에서 1을 반드시 가져야 하므로 2의 9승. F3이라는 것은 아까 구했죠. 2의 7승. F5라는 녀석은 2의 10승에서 1, 2, 3, 4 4개는 반드시 없어야 되고 5는 반드시 있어야 되므로 2의 5승.
F7이라는 녀석은 2의 10승에서 1, 2, 3, 4, 5, 6은 반드시 없어야 되고 7은 반드시 있어야 되므로 2의 3승 이렇게. F의 9승은 2의 10승에서 1에서 8까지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고 9는 반드시 가져야 됨. 그래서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2의 9승, 2의 5승, 아까 2의 7승, 2의 5승, 2의 3승, 2 요거 다 더해주면 되겠지. 다 더해주면 682가 참이 된다는 거 확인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다.